8살도 가능한 설빙 만들기.
안녕하세요.
부끄러워?
네.
가운데를 이렇게 이렇게 파버려. 혹시 로건이 메론 좋아해?
아니요.
<laughs> 막상 먹어보면 맛있을 수도 있어. 한번 삼촌 믿고 한번 먹어봐.
네.
<laughs> 우유 얼음을 얼릴 거거든? 우유 좋아해?
저 우유 알레르기 있는데요.
<laughs> 알았어. 이 빙수는 삼촌이 먹는 걸로. 연유를 넣으면 좀 달달해지거든. 물을 살짝 넣으면 얼음이 잘 안 녹는 거야. 이제 뚜껑을 닫고 주문을 한번 외워줄래?
네? 오로라 약?
뚜껑 열어봐. 신기하지?
아니요.
로건아, 혹시 좋아하는 여자애 있어?
여자 헤어졌어요.
헤어졌어? 또 관심 가는 여자 없어?
김태리, 신유주.
나 혹시 카사노 빙수의 생명은 큐브치즈거든? 여기 하나 먹어볼래?
아니요.
아, 진짜 맛있어. 삼촌 믿고 하나 먹어. <laughs> 입맛에 맞는 게 하나도 없구나. 그럴싸하게 만들면 돼. 어차피 네가 먹을 거 아니잖아. 너가 말한 여자친구한테 같이 먹자.
부끄러워요.
아, 원래 여자들은 빙수 좋아해.
같이 먹을래?
<laughs>